오전에 미생물을 살포를 하고 오후에는 골을 타려고 하는데, 골을 배토기를 이용해 가지고 골을 타게 되면은 이쪽 가운데, 배토기 가운데 자리에 흙이 이렇게 쌓입니다. 이게 얼핏 보면은 뚝이 세 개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여요. 그럴 때는 여기 로타리 뒤에 이게 문짝 있잖아요. 로타리 문짝을 최대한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올려주게 되면은 가운데 흙이 좀 덜 생겨요. 갖고 이걸 최대한 이걸 하게 되면은 가운데 흙이 많이 안 생깁니다. 로타리 문짝을 뒤로 이렇게 제끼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혼자 하려고 힘들기 때문에 저는 제자리에서 로타리를 PTO를 작동시켜 가지고 이게 땅을 파게끔 해놨어요. 어느 정도 내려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문짝이 뒤로 제껴집니다. 무리하게 힘으로 올려 가지고 하지 마시고 PTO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고랑 사이에, 배토기 고랑 사이에 흙이 많이 안 쌓입니다. 배토기 간격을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배토기 고랑 사이를 세팅을 했습니다. 보통 두둑은 한 60이 좀 넘을 것 같아요. 예, 고는 한 30이 좀 넘을 것 같고, 고랑과 고랑 사이는 약 한 80 정도 되겠네요. 80. 이제 이 가운데 흙이 남으면은 이제 관리기 골타기를 할 겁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펼쳐줄 거예요. 그래서 뚝을 최대한 높게 만들어 줄 겁니다. 예, 고랑과 고랑 사이는 80 정도 나옵니다. 예, 높이는 기본이 30인데 제가 관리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다시 골을 한번 더 탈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뚝 높이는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여기가 양쪽이 논이기 때문에 뚝은 최대한 높게 쌓아주려고 합니다.
예, 골은 7줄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6줄 했는데 여기 어중간하게 딱 하나 가운데 골 타면 딱 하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 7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